자, 안녕하세요. 게이머 훈입니다. 오늘은 라이엇 신작 레전드 오브 룬테라가 이제 오픈베타를 이십오 일부터 오픈베타예요. 근데 제가 이미 사전 예약을 해놔가지고 지금 이십사 일인데 오늘부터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어쩌다 보니, 어쩌다 보니까 튜토리얼 오, 오늘 해버렸어요. <laughs> 튜토리얼, 튜토리얼 오, 오늘, 오늘 해버렸어요. 그래서 투부터 일단 해볼게요. 나 라이엇 카드 게임을 <laughs> 그냥
포로라고. 아, 날 껴안아 죽이기라도 할 텐가.
이게 더빙이, 더빙이 진짜 고퀄이야. 엄마는 항상 아, <laughs>
아무리 힘센 포로라도 브라움처럼 듬직한 친구가 필요하지.
방송 탄 거 축하해요. <laughs> 아, 이 부분 짤까? 편집, 편집. 그다음은 저기 방하면, 아, 근데 방은 어떻게 해? 뭐야?
브라움만 믿으라고.
브라움만 믿으라고. 이게 녹음도 그대로, 그대로 가져온 게 아니라 다시 녹음한 것 같은데. 다시. 어쨌든 아, 아직은 이게 뭔 게임인지 모르겠어. 뭐야? 뭐야? 뭐야?
하하, 제대로 막았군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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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야? 저기 공간 가져가지고 어떻게
하, 예전에 엘루크들을 데리고 강철가시 산맥을 넘던 기억이 나는군.
이게 뭐 스타일도 있나?
밤 공기가 너무 차가워서 수염이 꽁꽁 얼어버릴 정도였지.
스타일도? 스타일도 있는 건가? 모든 프로가 사이렌트 한다는 동안 거기가 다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얘는 여기, 얘는 여기.
브라움만 믿으라고.
왜냐면 이렇게 싸우니까, 이렇게 싸우니까 다, 다 하나만 이렇게 하지. 맞지?
오, 힘이 장사로군.
역시.
한바탕 하고 나니 출출한데 포로 간식이라도 먹겠나?
적응을 그만해. 뭐야. 끝이야. 추천이하니까, 추천이하니까 이럴 수 있지. 아, <laughs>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꾹 해주세요. 해주세요. 꾹꾹. 입니다. 중이병. <laughs> 어, 이게 그거 아니야? 무슨, 하나 카드? 하나 카드 같은데. 함정 카드 같은데. 하나의 그, 이거 뭐야. 아무튼, 아무튼.
빛나는 모든 것을 위하여.
아, 조용히 해. <laughs> 카드 좀 못 푸, 빠져먹는 게임을 좀 하는. 성스러운 빛을 나에게 힘을. 마시아, 뭐, 마시아. 뭐, <clears throat> 아군에게 보호막. 오. 아니, 여기, 여기 카드가 다, 다 떠있어. 얘도 받을. 오, 좋네. 그거 무적. 한 번 무적. 한 번.
빛을 집어삼킬 시간이군.
와.
어디 해볼 테면 해보시죠.
<clears throat> 뭐야, 이거. 아니, 근데 뭐야. 어.
어둠 속으로.
와. 와, 와, 손을. 박스에 좋아. 그러면, 그래, 이제. 아,
뛰어난 전략은 바로 절대 포.
오케이.
아, 승리. 튜토리얼이니까 이 정도야 뭐. 일단 부딪혀. 와, 게임 그만, 금방 잡히는 게임이, 게임이 금방 잡히네. 야, 얘는 되게, 되고 나는 두 개야. 후공이래, 내가. 이럴 때는 이런 거. 근데, 강하자. 제일 라운드. 이게, 아쏘 아니야? <laughs> 야, 야쏘가, 야쏘가 생겼다. 포탑 보여. 뭐야, 뭐야, 뭐야? 뭔데? 아니, 아니, 나, 나, 나 뭐 안 했는데. 어렵다. <laughs> 어렵, 어렵다.
인상 좀 펴.
이게 빈 거라고.
어렵다, 이거. 어떡하지? 일단, 내보자. 해봐.
눈치도 못 챘을걸?
이거.
그 상처를 남기지.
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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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. 해봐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오, 오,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
놈들이 온다, 숨어!
얘, 실수한 건 얘 실수했어. 얘 실수했어. 가자. 오케이. 오케이.
물러서지 않으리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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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! 근데, 왜 진 거야? 왜 진 거지? 왜 진 건지 모르겠네.
아, 어렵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라이엇의 신작 카드게임 레전드 오브 룬테라 해봤습니다. 이거 되게 재미는 있어요. 재밌어요, 되게. 출시는 아직 모르지만 이십오 일부터 삼 일인가 사 일 동안 오, 오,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으니까. 아, 근데 이게 이 영상이 올라올 때면은 끝, 끝났겠다. 응. 아무튼 오늘 한번 해봤는데 재밌어요. 실패하면은 이걸로 뭐 영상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.